안녕하세요. 엄마THE중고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더뉴 싼타페 이십 년식 육만 킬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이언맨 컨셉으로 헤드램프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더뉴 싼타페입니다. 이천이십 년식이고요. 육만 킬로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신차 가격이 사천백만 원, 추가 옵션이 오백만 원 추가된 차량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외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까 처음에 인사드렸듯이 여기 아이언맨 눈을 가진, 어찌 보면 독수리 눈을 가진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 그릴 밑에 보시면 여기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게 차선 유지가 되도록 여기 그릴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부터 휠을 보여드릴게요. 휠 상태 아주 양호하죠. 그리고 타이어 상태도 아주 아니더라도 조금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외판도 깨끗합니다. 문콕도 없고 생활기스도 없죠. 그리고 여기 조수석 뒤쪽 휠도 아주 양호합니다. 그리고 뒤에 타이어는 아주 양호합니다. 이 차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안에 가죽으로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오 인승 차량이고요. 여기 짐을 싣기에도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다시 운전석 뒤쪽 휠을 보시면 기스도 없고 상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외관도 좋습니다. 운전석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도 조금은 남아 있긴 하지만 상태 양호하고요. 휠 기스도 없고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운전자 먼저 들어왔고요. 제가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전자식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육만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옆으로 보시면 여기 십이 점 삼 인치 순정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밑으로 이렇게 보시면 공조기가 보입니다. 여기 풀 오토 에어컨이 되어 있고 이렇게 낮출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버튼식 기어가 있어서 여기 밑에 수납장이 따로 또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위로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그다음에 오토 홀드 기능, 열선 핸들, 그다음에 양쪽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유에스비 단자가 있고요. 스마트 키 두 개가 있는데 여기 원격 시동을 걸 수 있는 홀드 기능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저는 스마트폰 충전도 가능하고요. 컵 홀드 기능도 있습니다. 뒤쪽으로 와보시면 armrest 공간 아주 충분하죠. 이쪽 위로 보시면 백미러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블루링크 기능, 하이패스 카드 꽂을 수 있는 기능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대시보드를 보시면 아주 양호합니다. 그리고 여기 에이치유디 기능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왼쪽으로 와보시면 여기 전자 파킹이 있습니다. 제가 이 열을 보여드릴게요. 보여보시면 이렇게 포일 매트 깔려 있고요. 폭신폭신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 열 가죽 상태 아주 깔끔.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아까 소개를 못 해드렸는데 walk-in 시트가 있고요. 여기 이 열에 밑에 보면 유에스비 단자가 따로 있습니다. 확인되시죠? 이렇게 도어 트림 쪽을 보시면 이 열에 열선 시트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윈도우 커튼도 달려 있습니다. 네, 제가 내려서 보시면 여기 버튼을 뒤로 누르면 recline이 되다 보니까 예, 캠핑카처럼 누워서 갈 수도 있고 뒤에 공간도 아주 충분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더뉴 싼타페 차량 어떠셨나요? 육만 킬로미터이고요. 이십 년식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옵션이나 가격이 더 궁금하시면 이쪽으로 연락주시고 앞으로 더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